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으로 뒤태의 최설화입니다. 네, 오늘 운동은 뱃살 빼기예요. 잘 따라하시면은 내일 근육통 오니까 근육통 오게끔 운동을 하세요. 근육통이 온다는 거는 운동을 잘 하신 거예요. 윗뱃살, 복근, 복근이라고 하죠. 근데 저희가 운동을 할 때 나 오늘 상복부 운동했어, 하복부 운동했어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복직근은 하나예요. 근데 대신 기장이 길어서 운동을 나눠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육이 하나니까 힘을, 상복부 운동을 하더라도 힘을 잘 주면은 아랫배 운동까지 함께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그래서 오늘 준비물은 수건이에요. 수건을 있어야 저희 목을 보호할 수가 있어요. 수건을 깔고 그 수건 위에 누워주실게요. 이 수건 끝이 이 골반쯤, 엉덩이 제일 위에쯤 오게끔 하시고요. 수건 끝을 잡고 살짝만 당겨주세요. 그러니까 목을 받치는, 목을 받치는 정도예요. 날개뼈. 날개뼈가 견갑골이에요. 견갑골만 살짝 띄울 거예요. 그리고 허리 보세요. 이 허리에 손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다 떼면 안 돼요. 견갑골만 떼는 거예요. 구멍 생기지 않게 보이세요, 이거? 어? 이렇게 생기면 안 되고 붙이세요, 허리. 배에 힘을 줘서 붙이는 거예요. 그냥 원래 붙진 않아요. 딱 붙이고 붙인 상태로 수건을 잡고 수건으로 목을 받쳐주고 운동. 허리를 붙이면서 배에 힘 들어가고 상체 들면서 상복부에 힘 더 주고. 하나, 소리 들리세요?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호흡 뱉고 들이마셨다가 이렇게 스무 개씩 삼 세트만 할 거예요. 이건 정말 간단해요. 지난번에는 런지가 양쪽 양쪽이라서 여섯 번의 운동을 했지만 이번에는 딱 세 번만 하면 돼요. 아 참, 그리고 이거 하시면서 이러시는 분 계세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허리, 허리 보이세요? 이거 반동 왜 주는 거야? 반동 주지 말고요. 그냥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 계신데, 계신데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진짜 허리에 정말 안 좋아요. 배에 힘 주는 이유가 뭐예요? 이런 반동 주지 말라고 힘을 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허리 붙이면서 배에 힘 주고 코로 호흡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으면서 견갑골만 바닥에서 떼기. 위에서 이 초 버티기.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허리 붙이고 코로, 코로 호흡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으면서 견갑골만 떼고 이 초. 자, 이렇게 스무 개 시작할게요. 시작. 허리 붙이고 하나, 둘, 하나, 둘, 다섯. 이거 호흡 숫자 세기 힘들어. 일곱. 호흡하세요. 아홉. 어, 나 얼굴 빨개진 것 같아. 열. 견갑골만 떼세요. 많이 올라오지 말고. 아, 허리 붙이고 둘, 셋. 이 초 버티세요. 위에서. 다섯, 여섯. 허리 붙이고 일곱, 여덟, 아홉, 아씨. 어, 배 아파. 스트레칭 하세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손 가슴 옆에 쭉 스트레칭. 아우, 아파. 다시 한번 가슴 옆에 손 두고. 저만큼 허리를 세울 필요가 없어요. 저는 유연해서 그래요. 발레를 십 년을 했거든요. 아, 잘하셨어요. 두 번째 세트. 이건 진짜 이거는 쉬는 시간 정말 많이 가지면 안 돼요. 복근은 바로바로 해줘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제일 잘 와요. 발은 편안하게 하시고 허리 붙이고 하나, 위에서 이 초, 둘, 허리 움직이지 마세요. 붙이고 있어요. 일곱, 아. 아래에서 쉬지 말고 아홉, 다 내려가지 마세요. 열, 하나, 어, 둘, 셋. 음, 견갑골을 바닥에서 떼야 돼. 다섯. 아, 내려가서 쉬지 마세요. 바로 올라오세요. 일곱, 아씨, 여덟, 아홉, 예! 아. 저 스무 개 한 거 맞죠? 운동하면서 숫자를 못 세겠더라고요, 저는. 스트레칭 스무 개 했겠죠? 열 개 해놓고 이러는 거 아니겠지? 손은 가슴 옆에, 가슴 바로 옆 말고 살짝 앞에 두고 배, 어, 배 힘줘서 올라오지 말고. 이게 처음 스트레칭 할 때 갑자기 허리가 수축되면은 허리가 약간 뻐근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방금 제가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온 거예요. 약간 뻐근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올라오시고. 어, 좋아요. 마지막 한 세트 남았어요, 여러분. 파이팅! 쥐가 장난 아니게 나요, 배. 막 제 배가 엄청 막 누가 진짜 빨래 쥐어, 쥐어 짜듯이 막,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사실 하고 나면은 되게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끝까지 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하나, 이 초. 넷. 다섯. 여섯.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힘들어. 하나. 머리 붙이지 마세요, 바닥에. 둘. 셋. 어, 나 견갑골 떼시고 있나? 다섯. 음, 힘들어. 여섯. 일곱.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고. 아홉. 열. 바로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게 제가 운동을 아무리 오래 해도 저도 힘들어요. 여러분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저도 힘든 거 참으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운동 여기까지 배웠어요. 오늘 되게 간단했죠? 상복부 운동이라고 하면서 이 운동을 많이 가르치시는데 하복부도 아팠고 허리도 아팠어요. 여러분도 배 전체에 힘을 주면서 상복부를 당겨 올리세요. 그러면은 아랫뱃살도 같이 잡을 수가 있어요.
힘들어요. 여러분 수고 많았어요. 오늘만 하지 말고요. 이거 내일도 하세요. 복근 운동은 그냥 소근육이라서 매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알았죠? 수고했어요. 이 수건은 엉덩이 쪽에 있어야 돼. 너무 위로 올라와 있으면은 같이 당겨서 올라와진단 말이에요. 아랫부분 끝이 약간 골반으로 살짝 눌러주게, 눌러줄 수 있게끔 누워주시고 수건으로 고개를 받쳐줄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 안에 종이 한 장 안 들어가게끔 꽉 눌러주세요. 배에 힘을 줘서. 이 상태로 배에 계속 힘을 주고 있는 상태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코로 호흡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어주세요. 한번 허리를 붙이고 코로 호흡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뱉어주세요. 코로 호흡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고 이렇게 해주세요.
I don't know, I'm fine without you. You're begging me to come with you. I don't know, I'm fine without you.